아싸, 나 은주.
나, 나, 나 혜인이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아.
나, 나는 진슬이. 진슬이. 일로 와.
태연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나 서원이.
서원이.
나는 지혜. 좀만 기다렸어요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정현이.
나 태희.
안 내면 진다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싸.
자, 준혁이.
나 준혁이. 네.
나 서연이.
안 내면 가위바위보.
진다
나는 성준이.
성준이.
우리는 이제 남자 뽑을 건데.
안 내면 진다. 아, 나야, 나, 나, 나.
아, 아깝다.
누구였지, 누구였지? 예준이.
예준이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음, 나 채원이.
나는 지민이.
다 돼가지.
자, 그럼 이제 두 명 남았네. 자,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아싸, 나 민철이.
아, 아, 이성 못한단 말이야.
아,
아, 그냥 네가 은주랑 태연이 가져갔으니까 바꾸면 안 돼, 민철이랑?
됐거든.
빨리 하자. 하자. 아, 농담인 거 알지?
자, 준비 짰지?
네.
자, 시작할게. 하나, 둘, 셋, 자. 어, 어, 야.
아,
아, 대박.
오!
야, 야, 이전. 너 금발 봤어.
나 안 밟았어.
야, 너 얘 금발 거 봤지? 뭐야? 왜 그래? 얘 금발 봤는데 안 나가잖아.
한다고? 어.
그래? 너 금발 봤어?
금발 아니, 얘가.
야, 금발 야, 너 금발 봤어? 너 봤어?
어, 나 봤어. 아, 너 나가.
금발 봤잖아. 금발 봤잖아. 금 밟았으면 나가. 야, 빨리 하자. 야, 너 나가. 빨리 나가. 야, 빨리 하자. 야, 그냥.
어, 보라. 혜인이.